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비트코인의 미래에 관한 제 관점을 얘기하겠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과 범용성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의 탄생부터 지금까지 계속되어 온 주장으로 왜 진짜 돈으로 가짜 돈을 사냐, 비트코인은 허상이자 신기루며 곧 가치는 붕괴할 것이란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인식되며 상품의 성격인 자산가치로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비트코인이 달러와 유로화, 엔화 같은 기존의 화폐들과 공존하면서 나름대로 화폐로서 조금씩 사용되는 시스템이며, 마지막이 비트코인이 달러의 지위를 밀어내고 기축통화의 위치까지 자리잡는 최종 승리자가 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럼 제가 생각한 이 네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비트코인은 사기라는 주장입니다. 대동강물을 팔아먹었다는 봉이 김선달의 얘기나 과거 유럽의 튤립 버블을 예로 들면서 지금까지도 꾸준히 제기되는 비트코인을 반대하는 쪽의 일관된 주장인데요. 2018년 1월에 JTBC에서 비트코인에 관한 유명한 토론이 있었죠. 이 토론 이후에 많은 분들이 유시민 작가의 말에 공감을 하면서 비트코인은 허상이자 신기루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토론을 지켜봤던 저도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같은 해 12월에 비트코인이 300만원대까지 폭락하자 비트코인은 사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말이 가장 활발했으며 이때가 가상자산 시장이 암흑기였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의 4년마다 한 번씩 찾아온다는 반감기와 코로나 이후의 양적 완화로 2020년 이후로는 대폭등하는 장세가 펼쳐집니다. 2017년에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폭등할 때는 그저 사람들의 광기로밖에 해석이 안 돼서 당시의 상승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비트코인의 가격 변화는 미국 연준의 통화 정책에 민감하게 영향을 받으며 움직인다는 개념을 대부분 늦게 깨달았던 거죠. 애초에 탄생 목적인 기존 중앙은행들이 발행하는 화폐 가치가 양적 완화로 훼손되면서 대체 화폐로 만들어졌다는 개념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그 이전까지의 상승을 사람들의 욕심과 광기로만 해석을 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비트코인이 사기라는 주장은 이미 현실성이 많이 떨어졌지만 앞으로는 더 줄어들 것입니다. 내년이면 비트코인이 탄생한 지 15년이 넘어갑니다. 기존의 사람들에게 사기로 느껴졌던 것은 우리들이 살고 있는 시대에 어느 날 갑자기 끼어들어 새로 생긴 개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갑자기 생긴 가상자산이란 개념을 받아들이기 매우 힘들었던 겁니다. 그러나 나이가 어린 세대들에게는 본인들이 이미 어릴 적부터 존재했던 개념이거나 자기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기존의 세대인 우리들보다 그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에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비트코인이 화폐로서 이용되긴 부적합할 수 있으나 상품과 자산으로는 충분히 인정받으면서 달러와 금, 통화정책에 따른 금융상품으로 거래되는 것입니다. 2017년 이전까진 사실 비트코인은 기존의 금융시장과는 동떨어진 사설 도박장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나 2017년에 미국 CME 선물거래소와 시카고 옵션 거래소인 CBOE에 상장되면서 기존의 금융시장과 비트코인은 점점 통합되어 갔습니다. 이곳은 미국의 주가지수인 나스닥이나 S&P 500 선물이나 유가와 천연가스 같은 원자재 선물을 거래하는 곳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미 비트코인이 기존의 금융시장과 통합되어 가고 있었음을 모르고 그냥 사기라고 주장했던 것이죠. 이렇게 비트코인이 금융상품이 되면서 화폐가치 하락에 따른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이용되거나 다양한 선물 거래에서 헤지 거래로 이미 광범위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긍정적인 입장을 취하면서 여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면 뭐가 달라질까요? 기존에는 비트코인을 거래하려면 증권사가 아닌 코인 거래소에서 매매하며 환전도 매우 귀찮았죠. 또 코인 거래소의 서버 먹통 현상이나 환전도 제대로 안 되는 문제가 있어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면 이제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에서 기금을 조성한 비트코인 ETF를 더욱 신뢰감이 가고 안정적인 증권사 계좌로도 편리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는 더 많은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의 거래 확대를 참여시킬 수 있으며 기존에는 주식처럼 코인이 올라가야만 수익을 보는 롱 포지션만 있었다면 ETF에는 비트코인 하락에도 베팅할 수 있는 숏 포지션을 투자자들이 새롭게 선택하는 헤지 거래도 가능하기 때문에 비로소 완전한 금융상품으로 완성이 되어 사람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더 편리하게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비트코인의 위치가 두 번째 시나리오인 자산과 상품으로만 인정받으면서 이렇게 금융상품으로 취급되는 게 가장 현실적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인 비트코인이 화폐로 이용되는 것은 가격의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부적합하다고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재는 이미 기존의 화폐들과 공존하면서 지급 결제의 규모가 작은 조그마한 물품들에 대해서는 일부 비트코인이 결제되는 곳도 있지만 비트코인으로도 더 많은 상품과 거래 규모가 큰 시장에서도 비트코인을 결제 통화로 받을 수 있을까요? 만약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이 문제가 해결된다면 정작 비트코인을 매매하는 사람들의 성향과는 맞지 않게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화폐처럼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낮아진다면 고변동성을 좋아하는 코인 매매자들은 그 상황을 오히려 더 반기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인 네 번째 시나리오, 비트코인이 기존의 화폐들을 밀어내고 기축통화의 자리까지 차지하는 최종 승리자가 된다는 것이죠. 이는 미국의 파산과 금융 시스템의 붕괴를 전제로 합니다. 또는 3차 대전급의 큰 전쟁이 발생하고 기존의 국가에서 발행했던 화폐 가치가 쓰레기로 전락하는 상황에서나 발생할 수 있는 가장 가능성 낮은 시나리오로 판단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지금 잘 쓰고 있는 기존의 신용화폐를 무너뜨리고 비트코인이 기축통화가 되긴 쉽지 않죠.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비트코인의 유동성 규모에 따른 불가능입니다.
전세계 자산의 시가총액 순위를 보면 비트코인은 8,500억 달러로 1,100에서 1,200조 원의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규모의 유동성으로는 소규모 상업 거래까지만 결제 통화로 이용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우리나라의 통화량인 M2만 하더라도 3,800조 원이 넘고 미국의 M2는 3경 원이 넘습니다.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기존의 신용화폐 통화량은 훨씬 많습니다. 전 세계 모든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인 1,200조 원을 끌어모아도 우리나라의 전체 부동산 시장도 살 수 없습니다. 달러는커녕 한국의 원화보다도 유동성 규모가 작은 비트코인이 기존의 주요국 화폐를 밀어내고 기축통화로 자리 잡는 것은 현재로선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은 실제로도 거의 없는 아주 극소수이겠죠. 현재 시가총액 규모인 1200조 원 정도로 비트코인이 전세계 유동성을 담당하려면 서울의 아파트 값이 10만원 정도가 되고 전세계의 GDP 규모가 50년, 100년 전쯤으로 돌아가면 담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기존의 금융 시스템이 붕괴되는 것을 전제로 하는 시나리오라고 설명을 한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트코인에 관한 큰 네 가지 시나리오를 설명했습니다. 제가 보기엔 2번으로 가장 확고하게 자리 잡아가는 것으로 보이며 조금 더 넓게 보면 기존의 화폐들과 어느 정도 공존하면서 소규모 상업거래까지만 결제 통화로 인정되는 3번의 초기 단계까지 진입을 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아직도 비트코인은 허상이며 사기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 큰 꿈을 꾸고 언젠가 비트코인이 전 세계의 통화로 사용된다고 믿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